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새로운땅, 기회의 땅이라는 시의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희망과 소망을 늘 안고 살아갑니다. 산 너머 남촌에는 행복이 있고 또 즐거움이 있으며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희망과 소망은 이미 오늘 나의 삶 속에, 나의 마음 속에, 생각 속에 이미 결정이 되어집니다. 그 희망과 소망을 안고 살아가지만 실상은 과거에 매이고 현재에 매이기 때문에 그 희망과 소망을 이루고 성취해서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드뭅니다. 늘 산 너머 남촌만 바라볼 뿐이고 늘 그 희망과 소망을 기대하고 이렇게 되기를 원하고 저렇게 되기를 바라면서도 실상은 과거에 매여서 과거의 습성과 체질과 성격과 혈기와 분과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매이고 갇혀서 도무지 과거를 벗어나질 못합니다. 현재의 나의 모습을 벗어나질 못합니다. 그 희망과 소망은 바로 즉시 우리의 마음과 생각으로 품을 수 있고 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과 소망이 우연처럼 기회로 다가오고 찾아오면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방식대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금방 될 것 같고 금방 이루어질 것 같고 금방 얻을 것 같지만 그 희망과 소망의 땅은 너무도 멀리, 너무도 힘들게 어렵게 시간의 싸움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이미 만들어지고 깎아져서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생각과 사고로 체질이 바뀌고 삶이 바뀌어 있으면 아무리 멀고도 긴 길이라도 너무도 빠르게 쉽게 즐겁게 행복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짧은 길이라도 아무리 가까운 길이라도 스스로 그 생각과 사고가 바뀌지 않으면, 그 삶의 습관과 체질이 바뀌지 않으면 너무도 먼 길이 되고 너무도 긴 길이 되며 너무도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우며 갈 수 없는 길이 되고 보아도 볼 수 없고 들어도 들을 수 없는 길이 됩니다.
희망과 소망의 새로운 땅은 너무도 빠르게 변화됩니다. 현실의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과거에 매이고 과거의 방식에 묶여 있으면 도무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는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것이 당연한 논리고 이러한 개념과 생각과 사고로만 접근을 하기 때문에 현실의 상황과 환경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현재는 현재일 뿐입니다. 과거가 현재를 규정지을 수 없고 현재가 미래를 규정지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는 현재를 위한 기반이고 현재는 미래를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행하며 부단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몸부림쳐서 과거의 탈을 벗어나려고 해야지만이, 현재의 틀을 벗어나려고 해야지만이 그 주어진 환경과 상황과 과거의 묵은 틀에서, 묵은 땅에서 벗어나 새로운 땅과 희망의 땅을 개척할 수가 있습니다. 희망의 땅, 기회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눈으로는 너무도 쉽게 보이고 마음으로는 쉽게 그려집니다. 하지만 그 희망과 소망의 땅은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과거의 근성을 버려야지만이 갈 수 있는 땅입니다. 과거의 애굽의 속성과 근성을 가지고는 절대 그 기회의 땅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나를 버리고 비워야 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원성하는 그러한 삶의 형태와 나의 고집과 아집과 이기심과 사심의 안이함과 편리함을 추구하는 나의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기회의 땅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멀리 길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바뀌는 만큼 빨라지고 내가 변화한 만큼 쉬워집니다. 가는 길에 사막을 걸어야 하고 생각지 못한 변수에 앞이 가로막히고 뒤가 가로막힙니다. 홍해바다를 건너야 되고 그 메마른 사막에서 물이 없어서 목마름 속에 헤매야 됩니다. 낮에는 무더운 더위 속에서 숨을 허걱거리며 고통의 잔을 마셔야 되고 밤에는 매서운 추위 가운데 벌벌 떨면서 굶주린 승냥이와 이리떼와 굶주린 사자에 의해서 무서움과 두려움으로 쫓겨야 됩니다. 그런 길고도 멀고도 험난한 길입니다.
그럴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원성하고 니 탓 내 탓 환경 탓을 하면서 늘 자기 끼리끼리 모이고 끼리끼리 판단하고 정죄하여 불신하고 의심하며 발목을 가로막고 가는 길을 가로막는 어리석은 자들이 태반입니다. 과거에 어찌어찌 됐든 간에 과거만 뒤돌아봅니다. 쟁기를 잡고는 앞으로만 나가야지 뒤를 돌아보는 순간 넘어집니다. 인생은 스스로 변하고 바뀐 만큼 쉬워지고 편해집니다. 희망과 소망의 땅은 희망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스스로 먼저 바뀌어야 되고 스스로 먼저 변화가 돼야 됩니다. 스스로 바뀌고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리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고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으며 넘고 싶어도 넘을 수가 없습니다. 내 스스로가 과거에 매이고 내 안에 매여 있기 때문에 나의 방식과 나의 생각과 나의 사고의 체계를 가지고는 절대 변화하는 흐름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나의 성격, 습관, 버릇, 그러한 체질을 가지고는 희망과 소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기회라는 것은 너무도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갑니다. 아침에 햇살이 아무도 모르게 살며시 비추이고 구름에 살짝 가리며 다시 비추이던 것처럼 기회는 우연처럼 우리의 삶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스스로 긍정과 감사의 마음으로 바뀌어 있지 않으면 낯설은 환경과 상황과 처지와 가시밭길 같은 그 고통과 고난의 길 앞에 스스로 과거의 방식과 생각과 그 개념에 매여서 스스로 반대한 자가 되고 해방한 자가 되며 그 길을 가로막는 자가 됩니다. 인생은 스스로 변화되고 바뀌는 속도만큼 그 희망과 소망을 빨리 성취하고 얻게 됩니다. 희망과 소망은 영원히 그림자로만 구름으로만 남아질 수가 있고 또 어떤 자에게는 너무도 쉽게 빠르게 성취되고 실제가 되고 실제 상황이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스스로 바뀌었느냐, 과거에 매이고 과거에 묶여있느냐, 아니면 이미 과거를 다 버리고 모든 소유를 팔아서 진심과 전심을 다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쉬지 않고 그 고통의 한계를 넘고 위기의 한계를 넘어서 기필코 정령코 긍정과 감사로 이기고 선 자에게만이 그 기회와 희망은 주어지게 됩니다. 새로운땅, 새로운 희망과 소망의 땅은 스스로 쉬지 않고 몸부림치면서 과거와 현재를 통해 미래를 개척한 자에게 주어집니다. 과거에 매이고 나의 성격과 나의 사고와 나의 욕심과 이기심에 매이면 지금 당장의 현실과 지금 당장의 환경과 상황을 따라서 결국 불평, 불만하게 되고 불신하고 의심하다가 악을 쓰고 반대하면서 정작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와 희망의 땅을 저버리게 됩니다. 기회와 희망의 땅은, 새로운 삶의 영역과 개척의 땅은 스스로 긍정하고 나를 버리고 비워서 새로운 생각과 사고로 그 흐름을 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희망과 소망을 품고 그 희망과 소망을 이루기 위한 부단한 노력과 도전과 결심과 결단을 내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